안녕하세요.
혈압 관리.
오늘은 혈압 관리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자료들을 좀 깊이 파볼까 합니다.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초간단 혈압 관리, 생활 속 건강 지키기인데요. 우리나라 성인 10분 중에 2명이 고혈압이라니, 어휴, 이거 정말 흔한 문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목표는요, 이 자료들 속에서 바쁜 일상에서도 뭐 특별한 노력 없이요, 아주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효과적인 혈압 관리 비법을 찾아내서 당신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특히 그 고혈압이라는 게 침묵의 살인자 아니겠습니까? 증상이 거의 없다가 갑자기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 있어서요. 평소 관리가 정말 중요하죠. 오늘 자료들이 흥미로운 게 뭐 거창한 방법이 아니에요. 아주 사소해 보이는 그런 생활 습관들, 거기에 주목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부터가 좀 의외입니다. 바로 종아리 주무르기. 종아리가 제2의 심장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게 혈액을 심장으로 다시 쫙 보내주는 펌프 역할을 한다면서요?
그렇죠. 그 역할 때문에 그렇게 불리는데요. 실제로 일본 연구를 보면요. 그 수축기 혈압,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윈혈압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게 160 mmHg 이상인 고혈압 환자 10분한테 딱 10분 종아리 마사지를 했더니요. 혈압이 평균적으로 10 mmHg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와, 10 mmHg요? 그거 무시 못할 수치인데요? 그냥 주무르기만 했는데 혈압이 떨어진다니. 어휴, 신기하네요. 이게 어떤 원리죠?
아, 그러니까 종아리 근육을 이렇게 좀 주물러서 자극을 주면요. 하체에 좀 정체되기 쉬운 혈액 있잖아요. 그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심장 부담도 좀 줄고 그게 직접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뭐 건강 지압요법 같은 자료에서도 비슷하게 설명해요. 하체 혈액순환이 잘 되면 전신 혈압 조절에도 좋다고요.
그렇군요.
방법도 뭐 아주 간단해요. 발목부터 시작해서 무릎 쪽으로요. 아, 약간 좀 아픈가 싶을 정도로 지그시 한 5번에서 10번 정도 누르면서 마사지하면 됩니다. 특히 자기 전에 하면 잠도 잘 온다고 하더라고요.
오, 자기 전 10분 투자. 이거 뭐 당장 오늘 밤부터 해볼 수 있겠는데요. 근데 이것보다 더 놀라운 방법이 또 있습니다. 바로 두 손 꽉 쥐기. 솔직히 이게 뭐 운동이 될까 싶기도 한데 자료 보니까 혈압 낮추는 효과가 엄청나다고요.
네, 이게 바로 등척성 운동이라는 건데요. 뭐냐면 근육 길이는 그대로인데 힘만 꽉 주는 그런 운동입니다. 연구 93개를 종합 분석한 결과가 있는데요. 이 등척성 운동이 수축기 혈압을 평균 10.9mm Hg나 낮췄다는 거예요.
10.9요? 와, 우리가 보통 혈압에 좋다고 하는 유산소 운동 있잖아요. 그게 한 3.5mm Hg 정도 낮춘다는데 다른 근력 운동은 한 1.8mm Hg 정도고요. 이거랑 비교하면 뭐 압도적이네요.
정말 놀라운 효과죠.
가만히 힘만 주는 건데 어떻게 혈압이 그렇게 뚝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아는 운동 상식이랑은 좀 다른 느낌인데요.
아, 핵심은요, 혈관 기능 개선에 있어요. 운동 생리학 같은 자료를 보면 등척성 운동을 할 때 일시적으로 혈류가 살짝 제한됐다가 탁 풀리잖아요. 그때 혈관 안쪽 그 내피세포 기능이 확 좋아지면서 혈관의 저항성이 줄어든대요. 그래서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아하, 혈관 자체가 좀 유연해지고 튼튼해지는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실제 연구에서는요, 자기 최대 힘의 한 30% 정도? 그 정도로 주먹을 꽉 쥐고 2분 버티고 1분 쉬고 이걸 4번 반복하는 걸 일주일에 3번 했더니 수축기 혈압이 눈에 띄게 줄었다는 거죠. 한 5.2에서 12.7mm Hg 정도요.
와, 구체적인 방법까지 있네요.
네. 우리가 아는 플랭크나 브릿지 자세도 사실 비슷한 원리의 운동이에요.
아, 그렇군요.
다만 주의할 점은 있어요. 이미 혈압이 좀 많이 높으신 분들은 갑자기 너무 세게 힘을 주면 부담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전문가와 먼저 상의해서 강도를 조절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네, 그건 꼭 기억해야겠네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운동에 대한 생각도 좀 바뀌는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또 전혀 다른 방식인데요. 짧은 낮잠입니다. 아니, 잠자는 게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된다니. 이것도 좀 뜻밖인데요.
네, 이것도 재미있는 연구가 있어요. 그리스 연구팀이 평균 연령 62세인 분들 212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매일 짧게 낮잠을 잔 그룹, 평균 한 49분 정도 잤다고 해요. 이 그룹이 낮잠을 안 잔 그룹보다 24시간 평균 수축기 혈압이 5.3mm Hg 더 낮게 나왔어요. 구체적인 수치로는 127.6mm Hg 대 132.9mm Hg였죠.
5.3mm H죠?
네, 연구진들은 이 정도면 고혈압약, 그것도 저용량으로 먹는 효과랑 비슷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더라고요.
세상에, 낮잠이 약만큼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요? 와, 특히 막 잠 부족한 현대인들한테는 진짜 좋은 소식 같은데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짧게 자는 거예요. 짧게. 1시간 넘지 않는 낮잠이 스트레스 호르몬, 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요. 심박수도 좀 안정시켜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수면의학 저널 같은 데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점심시간이나 이럴 때 잠깐 눈 붙이는 거, 이게 혈압 관리에도 꽤 유용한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와, 종아리 마사지, 주먹 꽉 쥐기, 짧은 낮잠까지. 진짜 다 일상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해볼 수 있는 방법들이네요. 그런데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이런 방법들이 제대로 효과를 보려면 기본적인 게 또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하잖아요.
당연하죠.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런 흥미로운 방법들은 결국 건강한 생활 습관이라는 그 기본 바탕 위에서 시너지를 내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식단에서 소금 섭취 줄이는 거. WHO 권장량이 하루 5g 이하잖아요. 이거 지키고 또 칼륨 많은 채소나 과일 충분히 먹는 거. 이건 혈압 관리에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아, 칼륨이요?
네. 특히 칼륨은 아까 말씀드린 종아리 근육 펌프 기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종아리 마사지 효과를 더 높이는 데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뭐 대시 식단 같은 구체적인 가이드라인도 참고하면 좋고요.
식단만큼 또 중요한 게 스트레스 관리겠죠. 어휴, 스트레스 받으면 뒷목부터 뻣뻣해지잖아요. 혈압에도 바로 영향이 가고요.
네, 맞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라는 게 막 활성화되면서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확 높이는 주범이거든요. 그래서 뭐 명상이나 요가, 아니면 그냥 가볍게 산책하는 거, 좋아하는 취미 활동 같은 거요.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저널에서도 이런 스트레스 관리 기법이 혈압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꾸준히 보고하고 있고요.
아, 그러고 보니 낮잠이 스트레스 호르몬 낮춘다는 거랑도 연결되네요.
네, 정확합니다. 결국 이런 기본적인 원칙들, 그러니까 건강한 식단과 스트레스 관리, 이게 잘 지켜질 때 오늘 이야기 나눈 그런 간단한 방법들의 효과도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살펴본 자료들은 정말 뭐 종아리 주무르기, 주먹 꽉 쥐기, 짧은 낮잠 자기 같은 아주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실제로 혈압 수치에 꽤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역시 핵심은 꾸준히 실천하는 거겠죠. 건강한 식단, 스트레스 관리, 이 탄탄한 기본 위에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작은 습관들을 당신의 일상에 한번 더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을 통해서 정말 작은 신체 활동이나 습관의 변화가 혈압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건강 지표에 측정 가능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당신이 평소에 그냥 무심코 하는 다른 사소한 일상의 선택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당신의 건강 전반에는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을지, 혹은 어떤 밝은 빛을 더하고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안녕하세요.